네이티브처럼 일어 공부. 안녕하세요. 보리엄마입니다. 오늘은 어린이 육 점 일에서 육 점 오 문법과 어휘, 해설 모음 차례입니다. 복습 꼭 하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여기서 포유류에 대해서 어휘를 배우시겠습니다. 모든 포유류를 말할 수는 없으니까 주로 우리가 일상적으로 접할 수 있는 포유류 몇 가지만 이번에는 배우고 가시겠습니다. 쥐는 ネズミ, 토끼는 ウサギ, 고양이 猫, 개는 犬, 여우는 キツネ, 늑대는 オオカミ, 돼지는 豚, 소는 牛, 말은 馬, 당나귀는 ロバ, 낙타는 ラクダ라고 합니다. 아시겠죠? 그러면 여기서 ないかな, 뭐뭐 아니려나 라는 표현에 대해서 보시겠습니다. 이 표현은 추측이나 의심이나 상대방에게 확인하는 어투가 됩니다. 각각 활용 보시면은 동사의 경우는 ない형 어간에 ないかな가 붙습니다. 그래서 얘는 할 수 있다가 동사가 できる죠. 그 어간 でき에 ないかな가 붙었죠. できないかな, 할 수 없으려나? 그렇게 됩니다. 이 형용사는 어간에 くないかな가 붙습니다. 좋다는 い죠. 이게 활용이 될 때는 良い 이렇게 활용이 되죠. 그래서 よ에 くないかな가 붙었습니다. 그래서 안 좋으려나? 좋지 않으려나? 이런 표현입니다. 나 형용사의 경우는 어간에 ではないかな 또는 では를 구어에서는 じゃ로 줄여서 발음하는 경우가 많은데요. じゃないかな가 붙습니다. 잘한다 라는 나 형용사는 上手だ입니다. 그 어간이 다를 뺀 上手죠. 그래서 여기에 ではないかな 또는 じゃないかな가 붙으면 잘하는 게 아니려나?
못하려나? 뭐 이런 뜻입니다. 명사는 명사에 바로 ではないかな 또는 では를 구어로 만든 じゃないかな가 붙습니다. 본문에서 무리라는 명사가 맞죠? 그래서 무리에 ではないかな 또는 じゃないかな가 붙었습니다. 무리가 아니려나? 이렇게 됩니다. 여기서 참고하실 점이 ないかな 대신에 ないかしら 라는 표현이 있습니다. 이것은 곱상한 여성 말투인데요. 이것은 예를 들어서 할 수 있다라는 동사를 붙여서 できないかしら 라고 바꿔보면 할 수 없을는지 뭐 이런 식의 표현이 된다고 보시면 됩니다. 아시겠죠? 그러면 여기서 の가 붙어서 뭐뭐 하는 거야? 라는 의문문을 만드는 표현에 대해서 배우시겠습니다. 이것은 의문을 나타내거나 상대방에게 확인을 할 때 쓰는 표현입니다. 동사의 연체형, 이 형용사 연체형, 나 형용사 연체형에 の를 붙이거나 명사에 なの를 붙여서 만듭니다. 예문 보시겠습니다. 동사 やる는 하다라는 뜻이죠. 여기에 の가 붙으면은 やるの 하는 거야 가 됩니다. 이 형용사 중에 이는 좋다라는 뜻도 있지만 괜찮다라는 뜻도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에 の가 붙으면 いいの 괜찮은 거야? 좋은 거야? 이런 뜻이 됩니다. 나 형용사 중에 싫다라는 뜻이 嫌だ가 있습니다. 다를 뺀 어간에 な가 붙으면 연체형이 되죠. 거기에 の가 붙어서 嫌なの가 되면 싫은 거야? 라고 물어보는 것 또는 확인하는 것이 됩니다. 명사 ダメ는 ダメ가 금지, 안 되는 것 그런 뜻이죠. 그래서 여기에 なの가 붙어서 ダメなの가 되면 하면 안 되는 거야? 안 되는 거야? 그런 뜻이 됩니다. 아시겠죠? 그러면 여기서 뭐뭐 なさい, 뭐뭐 하거라 라는 표현에 대해서 배우시겠습니다. 이것은 동사의 명령형을 만드는 방법 중에서 한 가지입니다.
활용 형태를 보시면은 동사의 연용형, 즉 마스형에 なさい를 붙여서 뭐뭐 하거라 라는 표현이 되는 겁니다. 여기서 さい를 빼서 な만 붙은 경우에는 좀 더 거친 표현으로 뭐뭐 해 라고 말하게 되는 겁니다. 예문 보시겠습니다. 열심히 하다가 がんばる이죠. 이곳의 마스형은 がんばります가 되죠. 그래서 그 어간에 なさい가 붙으면 がんばりなさい. 이거는 열심히 하거라 라는 뜻이 됩니다. 우리 본문에 나왔던 예로 押してみな. 이거는 눌러봐 라는 뜻이었죠. 押す의 태형 押して에 뭐뭐 해본다, 해보다 라는 동사가 붙어서 みる가 됐는데 見る는 見ます를 활용이 되죠. 그래서 그 見ます의 見라는 어간에 な가 붙은 건데요. 또는 なさい가 붙어서 さい가 생략된 형태라고 보시면 되는데요. 이때는 눌러봐 라고 좀 거칠게 명령하는 그런 표현이 됩니다. 아시겠죠? 그러면 여기서 連用形 형용사의 경우를 배우시겠습니다. 이것은 형용사가 용언, 즉 동사나 형용사를 꾸밀 때의 형태를 말합니다. 연용형이라고 읽을 수 있죠. 이 형용사의 경우는 어간에 く가 붙거나 か이라는 형태가 붙습니다. 예문을 보시면 細く伸ばして, 이것은 본문에 있었던 예문이죠. 가늘다가 細い라는 형용사인데 이 어간에 く가 붙었죠. 그리고 나서 伸ばして, 늘려 라는 동사가 왔습니다. 그래서 가늘게 늘려. 그래서 동사에 연용형이 붙으면서 여기서는 형용사가 동사를 꾸미는 부사의 형태로 쓰였습니다. 두 번째 예문은 太かった, 굵다라는 형용사는 太い입니다. 太い의 어간에 か이 붙고 た라는 동사 종지형을 만드는 어미가 왔습니다. 이렇게 됨으로써 굵었다, 굵었어 이렇게 됩니다. 나 형용사의 경우에는 어간에 で, に, だ 이런 형태가 옵니다. 첫 번째 예문 보시면 自然でない, 이것은 自然だ라는 형용 동사의 어간에 で가 오면서 뒤에는 뭐뭐 하지 않다라는 부정형인 ない가 붙었죠. 이것은 자연스럽지 않다라는 뜻이 됩니다.
조즈니나르. 이것은 잘한다, 솜씨 있다 라는 형용동사가 조즈다입니다. 그것의 어간인 조즈에 니가 붙고 어떤 상태가 되다 라는 동사가 맞습니다. 그래서 잘하게 되다, 솜씨 있게 되다 그런 뜻이 됩니다. 반대로 해따다, 잘 못한다, 솜씨가 없다 이런 형용 동사가 있는데요. 어간인 해따에 닷이 붙고 종결형 어미 타가 붙고 해타닫다가 되면 잘 못했다, 솜씨가 없었다 이런 뜻입니다. 아시겠죠? 그럼 이번에는 連体形 형용사의 경우에 대해서 배우시겠습니다. 이것은 형용사가 체언, 즉 명사 등을 꾸밀 때 활용되는 연체형을 말합니다. 이 형용사의 경우는 그대로 원형을 써서 뒤에 명사가 옵니다. 예를 보시면 도이무카시, 멀다가 도이입니다. 여기에 옛날, 무카시라는 명사가 바로 붙었죠. 그러면 뜻은 먼 옛날 이렇게 됩니다. 그런데 이때 이 형용사의 어간에 키가 붙은 경우를 보실 수 있을 텐데요. 이것은 원래 옛날 문체입니다. 그런데 현대어 중에서도 이 문어체로 예스럽게 표현하고 싶을 때는 키를 붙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예를 들면 우츠쿠시키 히비라고 하면 원래 아름답다라는 형용사는 우츠쿠시인데요. 그 우츠쿠시의 어간에 키가 붙었습니다. 히비는 나날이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아름다운 나날 이런 표현인데요. 조금 예스럽고 문학적인, 문어적인 표현이 됩니다. 나 형용사의 경우를 보시겠습니다. 이때는 어간에 나가 붙습니다. 그러면 예문을 보시면 스키나 가타치, 본문에 나왔던 예문이죠. 좋아하다 라는 형용 동사가 또는 나 형용사가 스키다입니다. 그것의 어간에 나가 붙었죠. 그리고 명사가 왔습니다. 좋아하는 모양. 여기서 주의하실 것은 오키나, 치사나, 오카시나 라는 표현을 보실 수 있는데요. 이것은 얼핏 보면 오키, 크다, 치사이, 작다, 오카시, 이상한 이 형용사가 뭔가 활용이 된 것처럼 보일 수도 있는데요. 이게 문법적으로는 그렇게 보시면은 다른 형용사의 연체형과 맞지 않습니다. 그래서 이때 오키나, 치사나, 오카시나 라고 이 형용사가 형용동사처럼 나로 끝나고 있는 형태는 이 형용사가 아니라 연체사다 라고 따로 분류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예문을 보시면 치사나 카케라, 우리 본문에 나왔던 문구죠. 이때는 치사나가 되었는데요. 작은 파편이라고 해서 파편을 꾸미고 있기는 하지만 이것은 치사이 카케라 라고 할 때와는 달리 치사나가 연체사다 그렇게 분류가 됩니다. 뜻으로는 요 앞에 치사나 카케라 라고 하든 아니면 형용사의 연체형인 치사이 카케라 라고 하셔도 의미는 완전히 똑같습니다. 아시겠죠? 그러면 여기서 형용사의 부정에 대해서 배우시겠습니다. 조타이라고 하는 거는 우리말로 치면 뭐뭐 하다, 했다 이렇게 말하는 경우죠. 이 형용사는 어간에 쿠나이를 붙이면 되고요. 나 형용사는 어간에 데와나이 또는 대화를 축약한 형태, 좀 더 구어에 가까운 자나이 라는 형태가 붙습니다. 예문 보시겠습니다. 아프다가 이타이 라는 이 형용사인데요. 아프지 않다 라고 말할 때는 이타쿠나이가 됩니다. 헤키다, 괜찮다 라는 뜻인데요. 이것은 헤키다에 다를 땐 어간에 데와나이 또는 자나이를 붙여서 헤키데와나이 또는 헤키자나이 라고 하면 괜찮지 않다, 마음이 편치 않다, 상태가 좋지 않다, 뭐 이런 뜻입니다. 이번에는 케이타이, 이것은 입니다, 합니다 라는 문체죠. 이 형용사의 경우는 어간에 쿠나이는 아까와 똑같은데 이번에는 데스가 붙죠. 또는 나이데스와 같은 표현인 아리마생이 나이데스 대신에 들어갈 수 있습니다. 나 형용사의 경우는 어간에 데와 나이 또는 자 나이에 데스가 붙습니다. 또는 이것도 です 대신에 ありません이 들어가서 뭐뭐 ではありません 또는 뭐뭐じゃありません 이렇게 됩니다. 예문 보시겠습니다. 이 형용사 痛い의 예를 들면 痛くないです 또는 痛くありません 이렇게 하면 아프지 않습니다. 안 아픕니다. 라고 말하게 되는 거고요. 나 형용사에 平気だ를 쓰면 平気ではないです.平気じゃないです 또는 平気ではありません.平気じゃありません 이렇게 하면 괜찮지 않습니다. 안 괜찮습니다. 이런 표현이 됩니다. 아시겠죠? 그러면 여기서 뭐뭐じゃない, 뭐뭐 잖아 라는 표현에 대해서 보시겠습니다. 이것은 부정형으로 물어보는 부정의문이거나 상대방에게 확인을 하는 뜻이거나 또는 강조하는 뜻이거나 환기하는 뜻이거나 이런 여러 가지 뉘앙스가 있을 수 있는데요. 이것은 억양과 문맥으로 구별을 하셔야 됩니다. 활용 형태를 보시면은 동사의 경우는 하다, 했다 이런 종지형에 ではない,じゃない가 붙고요. 이 형용사의 경우는 어간이 아니라 이 형용사 원형에 ではない,じゃない가 붙고요. 나 형용사의 경우는 어간에 ではない,じゃない가 붙습니다. 그리고 명사의 경우는 명사 그대로 ではない,じゃない가 붙고요. 또 이 뭐뭐 했잖아 라는 뜻으로 쓰일 때는 では라는 표현은 잘 안 씁니다. 주로 じゃない 형태가 옵니다. 예문 보시겠습니다. 말하다 言う의 과거형이 있다, 말했다가 되죠. 여기에 じゃない가 붙으면 있다잖아이 이렇게 얘기하면 말했잖아 이런 뜻이 되고요. 형용사 痛い 원형에 じゃない가 붙으면 痛いじゃない 아프잖아 이렇게 됩니다. 나 형용사 大丈夫だ의 어간인 大丈夫에 じゃない가 붙으면 大丈夫じゃない 괜찮잖아 이렇게 되고요. 다음에 이거는 안 된다, 안 되는 것 이런 뜻이거든요. 이 명사에 じゃない가 붙으면 ダメじゃない.
안 되잖아 라는 뜻이 됩니다. 이것도 위에서 말씀드렸지만 문맥에 따라서 억양이 조금씩 다릅니다. 지금 이 억양을 전부 다 말씀드릴 수는 없어서 지금 제가 말한 억양은 뭐뭐 했잖아 라고 상대방에게 내가 아까 했잖아 라고 확인을 하거나 강조하는 그런 억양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 じゃない의 끝에 종조사 か가 붙으면 남성 말투가 됩니다. か가 아니라 ですか가 붙으면 정중어 또는 공손어가 됩니다. 예문 보시겠습니다. 言ったじゃないか. 이까지만 하면 말했잖아. 이거는 남성이든 여성이든 성립하는 어투이고요. 여기에 か가 붙으면 좀 딱딱한 남성적인 어투가 됩니다. 그래서 우리말로 치면 말했잖나 뭐 이런 느낌입니다. 痛いじゃないですか. ですか가 붙으면 공손어가 되고 아프잖아요. 이렇게 말하는 겁니다. 아시겠죠?
I like to be educated, but I'm so frustrated.